국토교통부에서 추진하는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에 거제 장목관광단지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아 거제 곳곳에서 달집 태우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제10기 거제시 지역사회보장 대표협의체 위원 위촉식이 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제1회 거제시 체육회장배 태권도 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거제 장목관광단지가 국토교통부에서 추진하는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기업혁신파크는 기업이 원하는 개발 투자가 가능하도록 앵커기업 주도로 산업과 관광, 주거와 교육 등이 복합된 혁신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장목관광단지 부지에 약 1조 4천억 원을 투입해 의료바이오, 정보통신기술, 문화예술, 3대 산업 중심 기업도시를 구축하게 됩니다. 정부에서는 2026년 착공해 2030년까지 상부 주요시설 설치를 완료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아 마을 14곳에서 달집 태우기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달집 태우기 행사는 마을 단체를 중심으로 24일 오후 4시 30분부터 오후 9시까지 열렸습니다. 각 마을에서는 달집 태우기, 소원지 달기, 귀발기술 및 떡국 나누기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행사장에는 4천여 명의 주민들이 참석해 올 한 해 액운을 씻고 풍요를 기원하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거제시는 지난 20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제10기 거제시 지역사회보장 대표협의체 위원 위촉식 및 제1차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제10기 거제시 지역사회보장 대표협의체는 공동위원장 박종우 시장을 포함한 당연직 위원 8명과 사회보장 관련 공공기관 및 민간시설, 학계 등 사회보장 분야에서 활동하는 위촉직 위원 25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위촉식 후 개최된 제1차 정기회의에서는 2023년 실적 및 향후 운영계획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박종우 거제시장은 다음 세대를 위해 거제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폭넓은 제안과 적극적인 활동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제1회 거제시 체육회장배 태권도 대회가 지난 17일 거제시 체육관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대회는 겨루기 분야 초등부 16체급, 중등부 19체급, 고등부 16체급, 품새 분야 유치부 초등부 유품자 유급자, 중고등부 유품자 유단자로 진행됐습니다.
경기장에서는 거제 지역 57개 태권도장, 1000여 명의 태권도 꿈나무가 참석해 열띤 경기를 펼쳤습니다.
다음으로 포토뉴스입니다. 옥포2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복지 특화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더 나눔가게 이전 개소식이 옥포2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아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20일 아주동 주민센터에서 70세 이상 어르신들을 모시고 장수 화보 촬영을 실시했습니다. 능포동에서는 능포 1동 통장 및 경로당 회원 등 20명이 참여한 가운데 환경정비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상문동은 지난 23일 기관단체가 자발적으로 마을 유휴부지 꽃밭을 조성 관리하고 행정에서 이를 지원하는 우리 동네 유휴부지 꽃밭 조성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상으로 2월 셋째 주 거제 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